근데 여러분, 오늘을 보십시오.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쯤은 괜찮아. 이 병에 걸려 있습니다. 많은 신자들이 걸려 있어요. 사탄은요, 이 정도쯤은 괜찮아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 달콤한 사탕을 줘요. 거기서 좀 더 나가면 이것도 괜찮아, 저것도 괜찮아, 모든 것이 괜찮아, 이렇게 사탄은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탄의 게임에 빠져서 죄에 익숙해져 가게 되죠. 그러면 죄로부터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죄를 향해 오히려 달려갑니다. 죄를 즐깁니다. 주일 예배 시간에 와서 잠시 죄에 대한 회개를 하고 그리고 남은 6일 동안은 마음껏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죄를 향해서 악셀레다를 깊게 밟아놓습니다. 우리는 구속, 리뎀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신약성경의 많은 단어 중에 이 구속이란 단어만큼 중요한 단어가 없지요. 구속이란 것, 사탄의 노예 시장, 이 slave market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 족쇄에 묶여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자신의 핏값을 주고 생명값을 주고 우리를 사탄의 노예 시장에서 사신 것, 이것이 구속, 리뎀션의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었어요. 족쇄를 풀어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자유라고 하는 것은 이제부터는 네 마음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꿈꾸는 대로, 네가 소원하고 소망하는 대로 살아가라 라는 자유 라이센스를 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주신 구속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으니 이제부터는 예수님과 묶여 있어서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머리고 우리는 몸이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이고 우리는 가지이다. 예수님은 건물의 모퉁이돌이 되고 우리는 건물의 지체가 된다. 다 예수님과 하나로 다 묶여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선지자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로 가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 했죠. 요나는 지중해를 건너 다시스로 도망가기로 결정합니다. 배를 탔습니다. 지중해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풍랑을 일으켰습니다. 배가 깨어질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요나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배 밑창에 들어가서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요나서 1장 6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장이 배 밑창으로 내려가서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요나를 향해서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라. 이것을 달리 번역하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새근새근 잠을 잘 수 있습니까? 당장 일어나십시오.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오늘 이 말씀은 흑암 중에 잠들어 있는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wake-up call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깨우시기 위한 메시지로 오늘 주어질 수도 있어요.